안녕하세요, 리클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정장 바지 허리 늘리는 수선을 알려드릴 건데요. <clears throat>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서 살이 많이 찌시거나 아니면 빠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보통 면바지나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뭐 줄여서 입는 건 되는데 늘리는 게 안 되잖아요. 이렇게 정장 바지는 어, 줄이거나 늘리거나 할 수가 있어요. 안에 시접이 있으면. 그리고 정장 바지는 위에 상의가 있기 때문에 바지가 안 맞는다고 위아래를 버릴 수가 없어서 보통 정장 바지는 이렇게 늘려, 늘리거나 줄이거나 해서 많이 입습니다. 자, 오늘은 바지 허리 고침 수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바지 안쪽에 이렇게 시접 윗부분에 오비 부분에 이렇게 꼬매져 있거든요. 이거를 일단 뜯어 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안에 시접을 이렇게 뜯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시접이 보이죠? 이제 재단을 해서 늘리거나, 아니, 늘리거나 줄여주거나 하시면 돼요. 일단 한번 데려서 올게요. 자, <clears throat> 이제 제가 바지를 줄일 건지 늘릴 건지, 어, 만약에 내가 살이 쪘다 이러면은 바지를 늘리셔야겠죠. 바지를 늘릴 거면 이 박혀있는 것보다 바깥쪽으로 그려줘서 더 바지를 늘려주시면 돼요. 뭐 일 인치를 늘려야겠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양쪽 시접이기 때문에 반 인치를 표시해서 여기다 이렇게 반 인치를 표시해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반 인치씩 해주면 양쪽으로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일 인치가 늘어나겠죠. 줄이실 때는 반대로 지금 박혀있는 이 박음질에서 안쪽으로 그려주시면 바지가 줄어들겠죠. 자, 이제 늘리는 것도 한번 재단을 해볼게요. 아니, 줄이는 것도 한번 재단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이 박혀있는 쪽에서 바깥쪽으로 미싱질을 하고 이걸 뜯어내면 허리가 늘어날 거고요. 이 안쪽으로 박으면 이제 허리가 줄어들겠죠. 이런 식으로 재단하신 다음에 미싱으로 박아주면 돼요. 저는 살이 쪘기 때문에 늘려보겠습니다. 자, 저는 늘릴 거기 때문에 이 아까 밖으로 재단한 쪽을 박아줄 거예요.
자, 이제 허리를 늘리거나 줄일 때 가장 중요한 게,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허리가 겹치는 부분이 있죠? 이 벨트 부분. 이게 꼭 일자가 돼야 돼요. 이게 만약에 삐끗, 이게 박다가 삐끗해가지고 일자가 안 돼가지고 허리 늘리거나 줄인 티가 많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항상 잘 맞춰서 박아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박아주신 다음에 원래 박혀있던 데를 뜯어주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단면도를 이용해서 뜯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쪽가위 이용해서 뜯어주셔도 되고, 어떻게든 뜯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 부분이 이렇게 일자가 돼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이 약간 어긋나거나 이러면 바지 모양새가 좀 안 나겠죠? 자, 이렇게 원래 박혀있던 부분을 다 뜯어주세요. 뜯어주세요. 자, 이제 다 뜯어줬습니다. 뜯어주면은 지금 이 박혀있는 만큼, 원래 박혀있던 데만큼 이 정도가 늘어난 거예요. 지금 이 정도가 일 인치입니다. 아까 반 인치 반 인치 늘어났죠? 보시면 이게 일 인치가 늘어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데리시면 돼요. 늘린 부분을 데려줘요. 자, 이렇게 하면은 바지가 일 인치 늘어난 거고요. 아까 안쪽으로 재단한 대로 하면 일 인치가 줄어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바지 줄이시면 되고요. 일단 보면은 이렇게 가끔 안쪽 시접이랑 이 벨트 고리가 박혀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다시 박아주시면 돼요. 이 벨트 고리는 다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벨트는 다시 박아주고요. 자, 이제 안쪽을 보면, 안쪽을 보면 이 오비 부분을 이제 이 시접에 꼬매줘야 돼요. 꼬매줘야지 이게 이제 안 들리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바느질로 꼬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꼬매면 이쪽 부분이 이렇게 보이죠? 이게 좀 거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삼각형 모양으로 한번 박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박아주시면 여기를 꼬맸을 때 좀 더 깔끔하게 나오겠죠? 이제 이 바늘을 이용해서 여기를 한번 꼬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꼬매주신 다음에 한번 싹 다림질을 해주는 게 좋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림질을 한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바지 허리 늘리기 끝이에요. 줄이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안쪽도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정장 바지 이제 허리를 늘리거나 어, 줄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어, <clears throat> 늘렸을 때 이 벨트 간격이 너무 멀어서 좀 싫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 벨트 간격을 좀 모아주시면 되고요. 뭐 줄이신 경우에는 좀 다시 벨트 간격을 넓혀주셔도 됩니다. 이 바지 허리 늘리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집에 미싱이 있다면 어, 재단 조금만 하시면은 충분히 늘리시거나 할 수 있어요. 늘리시거나 줄이시거나. 다음에는 이제 바지 뭐 통, 통 줄이는 수선도 다시 올려드릴 거고요. 이제 여러분이 좀 따라하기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는 식으로 해서 영상을 올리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